친구님, 안개가 엄청 많이 꼈네요, 오늘. 아침부터 벌통에 화분떡이라고 벌이 먹는 밥? 그거를 남편이 준다고 해서 저도 아침밥 하다 말고 따라 나왔습니다. 자다 깨서 얼굴 상태는 뭐 늘 그렇듯이 좋지는 않은데 좀 부어있네요. 지금 기온이 많이 내려가서 저는 요새 털모자를 쓰고 다니거든요. 이 빨간 털모자는 제가 4년 전에 귀농할 때 그러니까 다니던 전 직장 동료분들이 시골에 간다고 하니까 겨울에 눈 많이 오고 추울 텐데 쓰라고 하면서 사주신 거예요. 딸기 컨셉이랑 좀 어울리지 않나요? 자, 여기 지금 안개가 엄청 꼈습니다. 잘 안 보이시죠? 네, 하우스 주위에도 안개가 드리우고 있고요. 우리 백백 남매들이 저를 쳐다보고 있네요. 근데 지금 안개 속에서 해를 보니까 진짜 신기합니다. 보이세요? 카메라에는 안 잡히네요. 아, 저기 해가 보이죠, 멀리. 실제로 보면 동그랗게 보이거든요. 카메라에는 그냥 빨갛게 그냥 빛이 분산돼서 보이는데, 새 소리도 들리고 근처에 도로가 있어서 차 소리도 들리고 멀리 산도 안개 너머로 살짝 비칩니다. 오늘 이제 저희는 딸기에서 러너라는 게 이제 자라는데요. 그 러너, 쓸모없는 러너들은 다 이제 제거를 했고, 튼튼한 러너 하나씩만, 한 포기에 하나씩만 남겼거든요. 이제 그거를 저희가 어미모로 기르기 위해서 채취를 할 날입니다. 한 3,000개 정도 할 것 같네요. 네, 지금 남편이 지금 오고 있거든요. 네, 트럭이 지나가네요. 네. 그러면 이제 벌통에 화분떡 넣는 작업을 돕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따가 뵙겠습니다.